플스를 우리 집안 대대로 플스를 제일 갖고 싶어하는 박태성 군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예, 박태성 군. 오늘 기분이 어떤가요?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브로드웨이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플스를 얻을, 얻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저, 저는 아빠, 아빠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
Not buying the brand new one. As much as I'd like to take the more money off you.
음. 들어가 봐, 얼른. 그렇지.
여기는 이십육. 하나는 삼십.
맞지? 이제 사죠?
다시 녹음 못했어. 녹화 못했어. 다시 물어봐.
왔어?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쟤는 아니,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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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싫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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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Can you show me?
싫어, 싫어. 아니, 아니, 그래.
PlayStation four.
영국 와서 열심히 공부하고 해가지고 크리스마스보다도 좀 약간 앞당겨가지고 선물을 플레이스테이션 사를 선물로 사주기로 약속했던 선물을 오늘 사줄지.
거기에 보탠 거니까, 어? 보탠 거잖아, 이거.
응?
이걸 보탠 거잖아.
응.
그 돈에다가.
아빠가 이 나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
일단 아빠는 대머리가 될 거야.
그리고
그리고 일이 없어질 거야.
그리고
그리고 돈이 없어질 거야.
그럼 어떻게 살아?
그러면은, 어, 노양원에서 있을 거야. 그리고 주말 노양원에서 있으면 화투 치는데 그것 때문에 제 바지 대검청이 작살날 거야.
플레이스테이션 환불하러 가자.
아니야.
그 돈으로라도 저기 살아야지 어쩌면.
아니야. 아니야.
그럼 어떻게?
응? 우리 집에 와서 살면 돼.
이제.